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들에 나가면 이 꽃하고 비슷한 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통칭해서 들국화라고 합니다. 이 꽃은 다른 꽃보다 좀 크고요. 상당히 단정해 보입니다. 연한 보라색 빛을 띠고 있습니다. 네, 이 식물이 들국화 중에서도 구절초라고 합니다. 네, 구절초 중에서도 잎이 가는 가는잎 구절초고요. 국화과의 다년초입니다. 요즘 꽃차로 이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약재로도 좋은데요. 한방에서 꽃 포함 지상부를 식물 이름과 같이 구절초라고 합니다. 이 구절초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구절초, 가는잎 구절초, 바위구절초, 한라구절초를 모두 같은 약재로 씁니다. 네, 맛은 쓰고 따뜻한 성질이며 독성이 없습니다. 이 구절초는 자궁이 허약하고 차서 발생하는 생리불순, 생리통, 불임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민간에서는 장기간 복용하면 생리가 정상적으로 유지되고 임신을 하는 약재로 이용되어 왔습니다. 부인에게 좋아서 선모초라고도 하고요. 옛날부터 시집가는 딸의 혼수품에 들기도 한 약재입니다. 네, 몸을 따뜻하게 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켜서 피가 맑아집니다. 혈관이 튼튼해지고 심혈관 질환 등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이 구절초는 또한 몸속에 축적된 노폐물과 중금속을 체외로 배출하는 해독작용이 뛰어나고요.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각종 염증을 개선하고 노화를 억제하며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를 없애주며 기관지염 등 기관지 질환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이 구절초의 따뜻한 성질은 위와 장을 편하고 건강하게 해주는 건위작용이 있습니다. 소화불량이나 식욕부진, 복부 팽만, 설사 등의 효능이 좋습니다. 또한 수족냉증이나 냉증으로 인한 복통 등이 좋고요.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도 효과가 있고 두통, 신경통, 생리통 등 통증을 가라앉혀 줍니다. 네, 약재용은 꽃 포함 지상부를 말려서 하루 15 내지 20g 정도씩 달여 마십니다. 약재로서보다 수시로 차로 마시면 냉증에 좋고요. 피를 맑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좋습니다. 오늘 구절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